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파오메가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케미컬스 1분기 실적이 나와가지고 이걸 좀 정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 기업을 설명을 처음에 이제 소개를 해드렸던 게 언제였었냐면 2022년도 10월이었습니다. 그때 이제 주가가 한 8.49달러 정도 됐었는데, 이때 당시만 해도 이제 주가가 이제 오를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 다음에 배당금을 너무 이제 잘 주니까 이거 배당금 재투자하면 우리가 뭔가 복리 효과를 누릴 수 있겠다라고 이제 소개를 하면서 이스라엘 케미컬스를 그때부터 이제 계속 이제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는데, 그때 이후로 지금 주가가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많이 빠지면서 매출도 많이 줄었어요. 매출이 많이 줄었고요. 매출이 많이 줄었기 때문에 지금 얘들이 그 배당금도 지금 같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기업 설명을 해드리고 나서 여태까지 총 3번 정도 배당금을 받았는데, 매출이 줄어들면서 원래 이제 한 주당 0.24달러 주던 걸 0.11달러를 지금 현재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당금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다라는 거 이제 말씀을 좀 드리는데, 그럼 과연 얘네들이 왜 이렇게 지금 매출이 줄어들고 있느냐, 전망이 어떨 것 같으냐, 요거를 1분기 실적 데이터를 한번 보면서 생각을 한번 해보시죠. 자, 일단 5월 10일 날 얘네들 지금 자료가 나왔어요. 그래서 일단 뭐 결과를 보면 굉장히 뭐 좀 믹스인 것 같습니다. 잘한 거 있고 나쁜 거 있고, 그래가지고 약간 좀 퉁친 약간 그런 느낌인데, 일단 안 좋은 거 두 개. 매출이랑 지금 세전 영업이익이 줄어들었다. 이건 이제 언제랑 비교했냐면 year over year입니다. 그러니까 작년도 1분기죠. 작년도 1분기랑 비교를 했을 때 각각 17%가 줄어들었고, 뭐 그냥 여긴 줄어들었대요. 몇 퍼센트 줄어들었는지 나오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일단은 매출이 얼마였냐? 1분기 때 2.1 billion 달러입니다. 1분기당, 1분기에. 그러니까 굉장히 매출이 엄청나게 큰 회사인 건 회사죠. 그 다음에 세전 영업이익이 뭐 매출이 줄어들었으니까 세전 영업이익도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당연히. 그래서 610 밀리언 달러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근데 매출은 줄어들었지만 영업 현금 흐름이 늘어났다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382 밀리언 달러가 나왔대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자, 우리가 credit facility, 그러니까 뭐 대출 기관이겠죠. 뭐 은행이 될 수도 있고 뭐 그런 캐피탈이 될 수도 있겠는데, 걔네들로부터 가지고 올 수 있는, 빌릴 수 있는 돈이 1.55 billion 달러가 있다. 이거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앞으로 돈이 필요할 때 우리가 뭐 주식을 희석한다거나 우리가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우리는 지금 나중에 부족할 때 쓸 돈 1.55 billion 확보해 놨다라는 거. 그러니까 약간 이것도 뭐 이렇게 해서 뭐 돈이 부족해서 그럴 것 같 나오는 그런 뭐랄까요? 그 주주들, 투자자들의 걱정을 미리 이제 잠재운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저번 분기에 얘들이 만들고 있는 인산 있죠? Phosphate. 이걸 가지고 LFP 배터리에 들어가는 음극 활물질을 만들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요 공장 지금 잘 짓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뒤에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거 좀 말씀드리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지금 이제 뭐 희석될, 이게 앞으로 희석될 주식들을 다 포함해서 주당 순이익이 0.23달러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배당금 얼마씩 줄 건데 한 주당 0.11달러씩 주겠습니다 라고 1분기에 이렇게 발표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뭐 잘한 거 있고 못한 거 있고 약간 반반이다라고 제가 이제 말씀을 좀 드리는데, 요거 관련해서 컨퍼런스 콜에서 이제 관련 내용을 좀 잠깐 캡처를 했죠. 자, 우리가 지금 매출이 17%가 줄었어. 그게 이제 2.1 billion 달러를 벌었는데, 요렇게 지금 우리가 작년 동기 대비 매출이 줄어들었던 이유는 뭐다? Sanction, 제재를 했죠. 벨라루스, 러시아 제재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전쟁으로부터 인해서 뭔가 이제 부품, supply chain 이슈가 있어가지고 우리가 만들 부품 제대로 못 만들고, 그 다음에 우리가 채수출해야 되는 비료 이런 거 채추출을 못했어. 그래서 우리가 많이 줄어들었던 거야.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게 가장 큰 이유인 것 같아요. 이유인 것 같고, 그 다음 단락에 이제 칼륨 얘기를 합니다. 칼륨 얘기를 하는데 지금 임원진들은 경영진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 우리 칼륨 가격 이번 해 계속 내려갈 것 같다라고 이제 예상을 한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1분기 동안 인도 쪽에다가 칼륨 10만 톤을 이제 수출을 할 수 있었는데 이게 2분기로 지연이 됐다. 그러면서 1분기 때 나올 매출이 안 나왔어. 2분기 때 나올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얘기를 하는데요. 판관비를 많이 줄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General and Administrative Cost를 많이 줄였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우리 지금 주머니에서 새는 돈 좀 졸라맸다. 허리띠 졸라맸다라고 얘기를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2022년도에 상품 가격이 가장 굉장히 높아가지고 굉장히 좀 분위기가 좋았는데 그로부터 인해서 우리가 약간 좀 상황이 안 좋아졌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황이 안 좋아졌지만 우리 지금 경영진은 현금을 창출하는 거에다가 최대한 집중을 했어. 그래서 우리가 지금 1분기 실적이 이렇게 나온 거야 라고 얘기를 하면서 free cash flow가 220 million 달러가 나왔고 영업 현금 흐름이 382 million 달러가 나왔다. 그래서 우리 굉장히 열심히 노력해서 이 정도 나왔어. 우리 좀 잘 좀 봐줘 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Key Financial Metrics 그래픽으로 한번 볼게요. 지금 그래프로 보면 매출이 줄어들었습니다. 2.5 billion에서 2.1 billion 달러로 이제 매출이 줄어들었고요. 1분기입니다. 이거 1분기예요. 그 다음에 매출이 줄어들었으니까 당연히 이제 세전 영업이익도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1 billion 달러에서 610 million 달러로 줄어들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뭐 화학 비료 뭐 이런 것들 지금 매출도 아주 그냥 살짝 줄어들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EPS 줄었습니다. 주당 순이익 줄어들었고요. 그 다음에 근데 웃긴 거는 뭐냐면 매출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지 않습니까? 근데 free cash flow는 많이 오히려 오히려 늘어났죠. 뭐 늘어났다기보다 그냥 한 이렇게 좀 유지를 했다라고 보면 되는데, 이게 가능했던 이유, 그러니까 지금 그 revenue가 줄어들었죠. 그 다음에 EBITDA도 줄어들었어요. 근데 웃긴 게 free cash flow는 그냥 일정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요 이유는 뭐냐면 제 생각에는 아까 경영진이 얘기했듯이 판관비, 그러니까 밖으로 새 나가는 돈을 좀 줄였다라고 이제 얘기했죠. 그래서 그거에 대한 영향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변동비라던가 고정비 이런 것들을 아끼면서 오히려 사업 매출은 줄어들었지만 잉여현금 흐름은 고대 저번을 유지했다. 요 정도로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경영진이 1분기 동안 굉장히 좀 경영을, 회사를 운영을 좀 잘했구나라고 이 정도로 요거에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이제 뭔 이제 말씀을 드릴 거냐면 industrial products입니다. 그러니까 산업 쪽에 쓰이는 건데, 여기 보시면 이제 난연제 있죠. 불에 잘 타지 않는 거. 요것들을 굉장히 많이 얘네들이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가전제품에 들어가는 그런 부품들을 많이 만들고 있었는데 가전제품이 안 팔리더라. 경기가 지금 안 좋아서 안 팔리니까 이거 지금 당연히 약할 수밖에 없죠. 매출이 내려갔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 또 웃긴 거 뭐냐면 strong demand다. 어떤 거에 strong demand다? 자, clear brine fluid. 그러니까 굉장히 깨끗한 해수에 대한 수요가 늘어났다. 이 깨끗한 해수를 어디다 쓰냐? 자, 가스 회사 있죠? 오일 회사 있죠? 그러니까 바다에서 석유 시추하는 회사들이 그 바다 밑에 땅을 파고 들어갈 때, 이 드릴링을 할 때, 이 지금 이 깨끗한 해수를 가지고 땅을 파는데 오히려 이거에 대한 매출은 늘어났다. 그래서 첫 번째 이건 나빴다. 두 번째 이 clear brine fluid의 매출은 좋았다. 그래서 여기도 약간 결과가 믹스가 나왔죠. 나쁜 거 하나 나왔고 좋은 거 하나 나왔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요거 지금 좋아지는 거는 언제 더 좋아질 거다? 2022, 3년도 하반기 가면서 조금 상황이 좋아질 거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industrial product 봐도 매출이 좀 줄어들었죠. 494에서 361로 줄어들었고요. 세전 영업이익도 줄어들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 산업 쪽 industrial product는 약간 좋지 않았다. 매출이 줄어들었으니까 그렇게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industrial product에 이제 들어가는 것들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방금 전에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이 난연제 있죠? 전자부품에서 전자기기에 들어가는 난연제, 요거 안 팔렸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수요가 없어서. 그 다음에 에너지 저장 장치 쪽에도 지금 우리가 지금 우리 쪽에 그 bromine based energy storage solution에 이 bromine을 많이 이제 수출을 하는데, 요거는 지금 어땠다라는 이제 특별한 그런 언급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지금 얘네들이 에너지 저장 장치 쪽에도 지금 뭔가 매출을 올리고 있더라 라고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제 방송을 계속 보셨던 분들은 플루언스 에너지라던가 그 다음에 또 태아 그 에너지 저장 장치 또 하는 게 있었는데 누구였더라? 기억이 안 나네. 어쨌든 그 에너지 저장 장치 쪽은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지금 매출이 쭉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전 세계적으로 ESS는 굉장히 지금 늘어나고 있는 추세고, 여기다가 만약에 여기서 매출이 ICL에서 발생을 한다면 이 에너지 스토리지 쪽도 지금 앞으로 매출이 잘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 정도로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좀 웃긴 얘기를 해요. 경영진이 이제 컨퍼런스 콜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자, 우리가 지금 난연제 얘기했죠. 난연제 얘기했고, 깨끗한 바닷물 얘기했습니다. 이번에 실적이 어땠습니까? 요거 안 좋았죠. 요거 안 좋았고요. 클리어 브린은 매출이 좋았다고 했어요. 근데 웃긴 게 뭐냐면 코로나가 피크를 쳤을 때 있죠. 그때는 오히려 가전제품, 그러니까 집안에서 사람들이 가전제품을 사서 일을 해야 되니까 그때는 오히려 매출이 이 난연제는 좋았다. 근데 그때는 또 Clear Brine에 대한 수요가 줄어들었다. 그래서 굉장히 웃긴 게 뭐냐면 지금이랑 2020년도랑 상황이 정반대더라 라는 거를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약간 지금 이스라엘 케미컬스 경영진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각 그 비즈니스마다 different characteristics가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약간 좀 특성이 있다. 그래서 이거 약간 좀 그 경제가 돌아가는 그런 거에 따라서 어떤 애는 좋아지고 어떤 애는 나빠지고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좀 이게 매출이 왔다 갔다 한다라는 걸 좀 얘기를 해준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요거 좀 참고를 하시면 좋겠어서 좀 캡처를 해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산업 쪽에서 지금 oil and gas를 얘기를 또 하고 있죠. 근데 얘네들이 지금 이제 깨끗한 바닷물로 이제 드릴을, 땅을 판다, 땅을 파는데 쓴다고 했는데, 지금 중동 지역에서 Abraham Accords, 그러니까 아브라함 협정을 맺으면서 중동 국가들의 약간 이런 그 갈등이 완화가 되면서 이스라엘 케미컬스로부터 약간 바닷물, Clear Brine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더라. 그래서 요건 지금 굉장히 이제 좋은 뉴스가 나왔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중동 지역에 Clear Brine에 대한 매출 늘어났다. 왜? Abraham Accords, 아브라함 물론 협정을 맺어가지고 분위기가 좋아져서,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산업군 쪽 이제 일단 정리를 하고요. 여기서 이제 또 뭐냐? 인입니다. 인솔루션인데 여기 좀 확대를 한번 해볼게요. 인이 지금 그 뭐 이렇게 뭐랄까 음식에 들어가는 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료로 들어가는 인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뭐 그냥 전년도 동기 대비 그냥 줄어들었죠. 798에서 714로 줄어들었고요. 뭐 specialty, 뭐 commodity 할 것 없이 둘 다 줄어들었습니다. 그냥 똑같이 줄어들었다라는 거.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매출 줄어들었으니까 EBITDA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phosphate도 안 좋았다라는 겁니다. 방금 그 산업군 쪽도 안 좋았는데 인 쪽도 안 좋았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겠고요.
경영진에서는 이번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음식에 들어가는 약간 인, phosphate에 대한 수요는 굉장히 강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비료 쪽에 지금 기록을 세웠는데 잉여현금 흐름 쪽에 그 신기록을 세웠다라는 거 보면 굉장히 이제 비료 쪽에 잘 팔렸나 봅니다. 잘 팔렸나 봐요. 그리고 그렇지만 얘네들 아직까지 supply chain challenge가 있대요. 그러니까 지금 뭐 공급망 이슈에 영향을 좀 받고 있어서 매출이 좀 안 좋아졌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잘은 모르겠습니다. 얘네들이 매출이 왜 줄었는지 모르겠어요. 여기 지금 뭐 음식에 대한 수요도 좋았고 비료에 대한 수요도 좋았는데 왜 줄어들었는지 모르겠고. 자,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이제 짚고 넘어가면 이제 배터리를 이야기를 하겠죠. 그래서 지금 배터리 시장에 들어가기 위해서 새로운 그 성장 플랫폼을 우리가 개발 중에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그것과 관련된 컨퍼런스 콜에서 내용을 가지고 왔는데, 자, 지금 음식 좋다고 했죠? 그런데 여기 나옵니다. 왜 도대체 industrial 쪽에 우리가 phosphate에 대한 수요가 없었냐 했을 때, 지금 빌딩과 컨스트럭션, 그러니까 건물 짓고 건축하는데 이 인이라는 게 쓰이는데, 요거 지금 경기가 안 좋아갖고 사람들이 이제 건축도 안 하고 건설도 안 하는데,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쪽 industrial 쪽에 인 관련된 매출이 안 좋았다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제 영상을 계속 보시고 커뮤니티를 보시면 알겠지만 어저께 지금 이게 신규 건물, 신규 주택 착공 건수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죠. 그 말은 지금 이제 미국에서 슬슬 건물을 짓고 단독주택을 짓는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당연히 이렇게 건축물, 건설을 많이, 건설에 대한 분위기가 좋아지면 ICL의 인산염의 그런 industrial 쪽, 산업 쪽에 그 매출이 늘어날 수가 있다. 그래서 요거는 향후에 약간 좀 좋아질 수도 있다라고 우리가 이제 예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뭐 특히 이제 유럽 쪽이 specialty랑 specialty food, 그러니까 비료, 그 다음에 음식에 들어가는 인, 그 다음에 이런 건축에 들어가는 인이 굉장히 안 좋았다. 특히 이제 유럽 쪽이 안 좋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마찬가지로 뭐 러시아, 그다음에 우크라이나 전쟁하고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거겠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지금 배터리 공장 얘기를 하는데 세인트 루이스에 지금 우리가 음극 활물질을 만들기 위한 공장을 지금 공장에 대한 투자를 지금 진행 중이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이 퀄리티의 지금 LFP 배터리를 만드는 거는 지금 현재 진행 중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라운드 브레이크, 이거 땅 파는 거 이제 언제 시작되냐? Later this year. 그러니까 아직 땅도 안 팠군요, 얘네들. 지금 뭐랄까요? 지금 계획만 세우고 있는 단계고, 이번 해 말이나 돼야 이거 좀 이제 공장 부지도 선정하고 공장 크기도 결정해서 땅을 파는 거 이번 연도 말이다. 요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 LFP 배터리에 관련돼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LFP 배터리를 만들든지 뭘 만들 거 아닙니까? 그러면 만들면 우리 배터리 누가 사갈 거냐라고 했을 때 지금 현재 자동차 업계와 지금 현재 직접적으로 협상을 하고 있다. 굉장히 열심히 활발하게 요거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 케미컬스에서는 이렇게 음극 활물질을 만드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앞으로 성장해 나아갈 수 있는 플랫폼을 굉장히 개발하는 거를 이제 도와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새로운 먹거리를 찾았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요 정도로 이해를 합시다. 자, 그래서 이제 다음 거죠. 지금 이제 potash가 나왔습니다. 칼륨 쪽도 이제 안 좋은데 가장 안 좋은 이유. 자, 매출 줄어들었죠. 그 다음에 EBITDA가 줄어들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근데 매출이 줄어든 이유가 칼륨이 안 팔려서 그런 걸 수도 있고요. 여기서는 칼륨의 가격이 내려가서 그런 걸 수도 있습니다. 원래 이제 전년도 동기 대비했을 때 642달러였대요. 1톤에. 근데 지금 541달러로 칼륨에 관련된 칼륨의 가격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다. 그래서 칼륨을 파는 이스라엘 케미컬스 입장에서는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약간 뭐 이제 annual maintenance shutdown을 했대요. 약간 이제 사해에 있는 칼륨 만드는 시설에 대한 그런 걸 공장을 좀 닫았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뭐 여기서 이제 매출이 조금 줄어든 이유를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공장을 잠깐 문을 닫은 거. 자, 그리고 그 다음에 4월 달에 이제 인디아, 그러니까 인디언, 그러니까 인도 쪽과 인도가 맞죠? 인도 쪽과 지금 계약을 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요거 아까 말씀드렸죠? 1분기에 나갈 거 2분기로 지금 지연됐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요거 참고를 하시고요. 일단 칼륨을 안 좋았다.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그냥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 자, Growing Solution이 이제 거의 마지막 이제 솔루션입니다. 이게 뭐냐면 이제 비료인데요. 여기 보시면 지금 유럽 쪽, 그 다음에 북미 쪽은 굉장히 안 좋게 시작을 했다, 슬로우 스타트를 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지만 모멘텀은 아직 긍정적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raw material이 지금 굉장히 가격이 올라가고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네요. 그래서 지금 supply chain 이슈로 인해서 가격, 원자재의 가격이 올라가서 이것 때문에도 조금 Growing Solution이 힘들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네들이 한참 이제 high price, 그러니까 굉장히 원자재 가격이 높았을 때 만들었던 재고들 있죠. 재고가 당연히 가격이 높겠죠. 왜냐면 판매 단가가 높아버리면 얘네들도 이거를 비싼 가격에 팔아야 돈이 남는데 이거 지금 빨리 처리를 해야 되는데 이거 2023년도 2분기에 이거 지금 단가가 높게 만들었던 굉장히 안 좋은 거죠. 악성 물량인데 이 악성 물량을 이제 없애는 거를 2023년도 2분기까지 계속 해 나아갈 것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면 또 뭐가 나왔냐면 제가 모르는 게 나왔는데, 자, 불비라는 지역이 이제 영국입니다. 영국이고요. 영국에서 지금 불비라는 지역에 polysulfate production이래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자연에서 바로 나오는 이제 비료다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이거 지금 생산량을 신기록을 찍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비료 쪽 얘기는 또 괜찮다라고, 비료 얘기는 또 괜찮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영국 쪽은. 자, 그래서 요거 지금 매출 보면은 매출이 566에서 564로 뭐 거의 뭐 그냥 뭐 same이 거의 비슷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세전 영업이익이 여기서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네요. 많이 줄어들었는데 요거는 좀 안 좋은 거죠. 안 좋고 여기 보시면 방금 제가 영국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영국에서 지금 이 불비라는 곳에서 이 polysulfate를 만드는데 생산량 신기록 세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거 지금 Fertilizer Plus Product, 그러니까 이게 이스라엘 케미컬스에서 지금 출시하고 있는 비료인데 여기에다가 지금 이제 요거에다가 이제 같이 파는 거죠. 여기서 지금 그 불비에서 나온 이런 polysulfate라는 이 비료를 가지고 비료를 이제 갖다 파는데 이게 지금 higher pricing in the quarter예요. 그래서 이거 가격이 지금 올라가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 지금 영국 쪽에서 채굴하고 있는 이 polysulfate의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 이 그 그로잉 솔루션의 매출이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약간 이거 지도 보시면 대략 뭐 영국이 이렇게 있죠. 영국이 이렇게 있으면 뭐 여기 지금 뭐 런던 여기 있고 버밍엄 있고 맨체스터 있고 있는데 볼비가 이렇게 해안가에 붙어 있습니다. 해안가에 붙어 있고 여기 보시면 바로 해안가에 붙어 있는데 여기서 지금 말하는 게 바로 요거예요. 요 지금 땅속 굉장히 깊숙이 들어갑니다. 이 동영상도 있는데 땅속 굉장히 깊숙이 들어가서 이 polysulfate라는 거를 채굴해 가지고 갖고 밖으로 끄집어 내온다. 이거 비료로 쓴다 라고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요건 뭐냐면 이제 이스라엘 케미컬스를 둘러싼 지금 환경이 어떠냐, 거시적인 환경이 어떠냐라고 했을 때 인플레이션이 지금 살짝 꺾이긴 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높아요. 그래서 우리 지금 약간 힘들어요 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금리 아직 높죠. 금리가 아직 높아가지고 우리 뭐 사업하려고 해도 약간 조금 뭐랄까요, 기업한테는 금리가 높으면 안 좋죠. 금리가 낮아야 싼 가격, 싼 이자로 돈도 빌려와서 투자도 하고 그러는데 요거 지금 못하고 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금리 높은 것 때문에 힘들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차이나가 예상했던 것보다 조금 빨리 이제 경기가 좀 살아날 것 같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요거는 그나마 우리가 위안이 돼요 라고 할 수가 있겠죠. 중국에서 이제 밀을 또 얼마나 많이 생산을 합니까? 여기다 비료를 또 팔 수도 있겠죠. 자, 그 다음에 US 달러가 weakening이 된다. 근데 요거에 대한 제가 항상 이제 헷갈리는 것은 미국 달러가 이게 환율이 영향을 미치는 건데 요거는 제가 그냥 넘어갈게요. 제가 확실하게 이해를 못해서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전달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환율에 대한 건 그냥 넘어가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그 곡물 가격이 올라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곡물 가격이 올라가 있다라는 게 과연 그러면 이스라엘 케미컬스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라는 건 좀 생각을 해봤는데, 자, 곡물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요, 그 농부들 있죠. 농부들은 굉장히 thank you겠죠. 비싼 가격에 팔 수 있으니까 thank you 할 수 있을 거고, 그러면 농부들이 잘 먹고 잘 살면 계속 농사를 더 짓겠죠. 그러면 농업 쪽에 필요한 그런 이스라엘 그런 비료들을 계속해서 수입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 Improved Farmer Affordability라고 나와 있죠. 그러니까 지금 농부들이 뭐랄까요? 농부들이 버틸 수 있는, 버틸 수 있는이라고 하면 좀 그렇고, 아, 감당할 수 있는이라고 이제 해석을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곡물 가격이 올라가서 농부들이 돈을 잘 벌면 앞으로 좀 이제 뭐 어느 정도 좀 힘든 시기가 와도 농부들이 감당할 수 있는 좀 여력이 높아지겠죠. 그래서 일단요, 농부들에 대한 그런 농부들이 뭐랄까요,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커지면 이스라엘 케미컬스 여기서 볼 수 있는 약간 반사 이익이 있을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요 농부에 대한 것도 굉장히 위안이 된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raw material price declining이에요. 근데 여기 지금 원자재 가격이 내려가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긍정적으로 바라봐야 되는지 혹은 부정적으로 바라봐야 되는지 좀 헷갈린 게 뭐냐면, 이 raw material이 어떻게 생각하면 지금 이스라엘 케미컬스에서 생산을 하고 있는 인이 될 수도 있고요. 칼륨이 될 수도 있단 말이죠. 근데 이거에 대한 가격이 내려간다라고 하는 거는요, 이스라엘 케미컬스가 가지고 있는 그런 마진이 내려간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되면 raw material이 내려간다라는 것은 굉장히 이스라엘 케미컬스에겐 부정적인 영향을 가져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이스라엘 케미컬스가 기업을 운영하면서 필요한 그런 원자재들을 싸게 가져오게 되면 굉장히 싼 가격으로 얘들이 칼륨과 인을 만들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raw material 관련된 거는 약간 해석이 약간 제가 조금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요건 잠깐 스킵을 하고요. 여기서 뒤에서 얘기를 하는 걸 제가 이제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래서 원자재 가격이, 아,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구나. 원자재 가격이 굉장히 비쌀 때 우리가 그 원자재들을 이용해서 뭔가 물건을 만들었는데 이거를 우리가 지금 처리하기가 굉장히 난감하다. 왜? 우리가 지금 이거 물건 100원에 만들었는데 지금 이거 100원에 아무도 살려고 하는 사람이 없다. 그래서 결국 울며 겨자 먹기로 우리가 이거 손해 보면서 팔아야 하는데 이거 지금 어떻게 할 거냐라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요거 지금 굉장히 high price inventory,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약간 판매 원가가 높은 이 인벤토리 재고들, 악성 재고들 처리하는 게 약간 좀 이것 때문에 우리 조금 힘들다. 요 정도로 우리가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지금 이스라엘 케미컬스를 둘러싸고 있는 여러 가지 환경들을 쭉 봤을 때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는데 딱 봤을 때는 나쁜 게 조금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해소가 돼야 주가가 조금 반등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근데 이스라엘 케미컬스가 지금 하고 있는 사업 자체가 우리가 지금 곡물을 키우는 데 필요한 비료, 그 다음에 가전제품에 들어가는 난연제, 그 다음에 우리가 LFP 배터리에 들어가는 음극 활물질을 만들고 있다는 걸 보면 우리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스라엘 케미컬스의 비즈니스가 과연 망할 비즈니스냐 아니면 앞으로 계속 사업을 영위할 수 있는 비즈니스냐, 요걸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되겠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비즈니스를 바라봤을 때는 이스라엘 케미컬스의 비즈니스는 앞으로 망하지 않을 비즈니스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이스라엘 케미컬스를 예전에 이제 10월 달부터 말씀을 드렸지만 그때부터 계속 이제 조금씩 조금씩 사고 있었거든요. 제가 그 엔비디아를 이번에 굉장히 후회를 했던 게 주가가 내려가는 걸 그냥 구경만 했어요. 구경만 했어요. 언젠가는 이 지금 AI 반도체를 만들고 있는 엔비디아가 올라가겠지라는 생각은 했지만 그거를 매수로 행동을 옮기지 못했는데 그게 굉장히 지금 후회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케미컬스는 지금 주가가 내려가고 있을 때 조금이라도 좀 모아서 나중에 이제 올라가는 거를 좀 기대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 생각에 동감을 하시면 지금 이렇게 주가가 내려갔을 때 조금씩 모으시면 될 것이고, 아니다, 이거 이스라엘 케미컬스 내가 봤을 때 가능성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과감하게 손절을 하시거나 아니면 매수를 그냥 계속 뒤로 미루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어쨌든 요 정도로 이제 정리를 좀 하고요. 간단하게 이제 매출을 좀 볼까요? 매출은 근데 지금 보니까 매출 기록이 5월 달게 아니네요. 아, 이게 지금 예전 데이터구나. 어쨌든 뭐 그래요. 그 매출은 그냥 건너뛰읍시다. 이 건너뛸게요. 그냥 제가 저번 거를 가져와 가지고 조금 뭐 좀 말씀을 좀 드리기가 그렇네요. 자, 그렇고 guidance 일단 보겠습니다. guidance로 그냥 바로 건너뛸게요. 2023년도 guidance를 줬는데 일단은 뭐 분위기가 안 좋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2022년도 비교를 했을 때 세전 영업이익도 이렇게 좀 줄어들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료 쪽 세전 영업이익도 마찬가지로 이제 줄어들 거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지금 경영진들도 2023년도에 그런 guidance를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는 받아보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좀 주가가 반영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배당금 얘기를 잠깐 하면 얘네들이 지금 payout ratio가 49.7%예요. 그러니까 지금 free cash flow 있죠? 잉여 현금 흐름의 거의 49.7%를 배당금으로 쓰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1년에 한 주를 가지고 있을 때 총 4번을 주죠. 분기마다 한 번씩 주니까 그랬을 때 뭐 한 0.79달러를 저번에 줬었습니다. 근데 지금 배당금이 많이 내려갔어요. 그래서 0.11달러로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5월 30일 날, 6월 14일 날 배당금이 한번 들어왔어요. 그래서 배당금이 한번 들어왔고 배당금이 지금 많이 내려가 있는 상태다. 그래서 지금 주가랑 배당금이랑 살짝 비교를 했을 때 지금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갔죠. 배당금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배당금을 항상 주기는 줘요. 굉장히 번 돈의 50% 정도를 주긴 줍니다. 하지만 매출에 따라서 배당금이 왔다 갔다 한다는 거는 좀 참고를 하시고, 배당금이 매력적으로 보이시더라도 뭐 배당금이 매력적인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지금 사가지고 주가가 올라간다면 뭐 평단도 낮게 유지하면서 배당금도 굉장히 올라가는 그런 메리트를 느끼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거는 배당금으로 투자를 할지 말지는 개인적으로 좀 판단을 하시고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2023년도 5월 달에 나왔던 1분기 분기 실적을 요 정도로 좀 정리를 하고요. 이스라엘 케미컬스 관련돼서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전화를 좀, 전화란다. 댓글을 좀 주시고요. 그다음에 뭐 도움 말씀 주실 분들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히 제가 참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요 정도로 줄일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